안녕하세요, 여러분. 감기 걸리면 엄마가 꼭 챙겨주시던 도라지차 기억나시나요? 근데 그거 아세요? 그 도라지가 기침에 좋은 민간요법 수준이 아니라 치매 예방, 코로나 바이러스 차단, 면역력 강화까지 한다는 사실. 과학적으로 입증된 도라지의 미친 효능, 지금부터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놓치지 마세요. 내가 좋아하는 도라지. 최근 농촌진흥청 연구 결과에 따르면 도라지가 뇌세포를 보호하고 학습 능력을 향상시킨다고 해요. 실험쥐에게 도라지 추출물을 먹였더니 기억력이 회복됐고 치매 유발 물질인 베타 아밀로이드는 무려 오십 퍼센트 감소. 공부 안 될 때 도라지차 한 잔 어때요? 코로나십구 차단 효과, 플라티코딘 D 기억하세요. 도라지 속에 있는 이 성분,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포에 침투하는 걸 막아준다고 해요. 기초과학연구원이 발표한 진짜 과학적인 연구. 게다가 기침할 때 먹는 용각산도 이 도라지에서 유래했다는 사실. 도라지 그냥 전통 식재료인 줄 알았죠? 아니요. 이건 현대의학도 인정한 천연 방패막이입니다. 기관지 건강, 이건 다 아시죠? 도라지 속 사포닌은 가래를 묽게 만들고 기침을 줄여주고 기관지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목이 칼칼할 때 따뜻하게 우려낸 도라지차 한 잔. 진짜 은은하게 목을 풀어줘요. 감초와 같이 끓이면 고질적인 인후통에 딱입니다. 항암, 항염, 항비만까지. 실험 결과 도라지는 염증 억제 항암 효과, 고지혈증 억제 비만 예방, 면역력 강화 효과까지 있다고 해요. 사포닌 성분이 나쁜 세포의 증식을 막고 몸속 방어력을 탄탄하게 만들어줍니다. 와, 진짜 몸속 청소부 아닌가요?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사포닌이 적혈구를 파괴할 수도 있어서 심장병, 뇌혈관 질환 약 먹는 분은 꼭 전문의와 상담 후 드세요. 좋은 것도 과하면 독, 명심 또 명심. 오늘 영상 어땠나요? 그냥 감기용 뿌리인 줄 알았던 도라지가 이렇게 뇌 건강부터 바이러스까지 책임진다니.
완전 신세계죠? 여러분도 오늘부터 도라지차 한 잔, 도라지청 한 숟갈씩 챙겨보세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